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의 진학 캠프가 지난 5일에서 6일까지 1박 2일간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중고등학교 1, 2학년 학생들은 전무 출신의 역할과 활동 분야에 대해 배우고 교무님이 되고 싶다는 서원을 키웠다고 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소식을 알아보기 위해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의 고승현 교무를 전화로 연결합니다. 교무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무님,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의 진학 캠프가 작년 여름에 이어 올 겨울 두 번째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에서 청소년들을 위한 진학 캠프를 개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해마다 전무 출신 지원자가 감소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점에서 육영교육기관이 직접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자 진학 캠프를 개최를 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출가를 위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직접 들어보고 그 고민들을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결론적으로는 출가의 길로 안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진학 캠프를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출가를 한다는 것을 조금 무겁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수많은 교무들이 교당에서 교화를 하지만 또 다른 재능을 살려서 다른 역할을 통해서 자기 개발도 하고 스스로 자존감도 높이고 행복하게 사시는 교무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교당에서 만났던 이런 교무님도 꿈꿀 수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원불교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관 또는 다양한 역할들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캠프가 아니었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다양한 역할을 하고 계신 교무님들을 직접 모셔서 이분들이 어떻게 출가를 했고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직접 들어보고 또 질문도 하고 이제 이런 과정을 조금 중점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교무님. 1월 5일부터 6일까지 남산의 서울 유스호스텔에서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의 진학 캠프가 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박 2일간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됐나요?
행사는 지난 시즌 1과 마찬가지로요. 어서와 원불교학과는 처음이지 시즌 2 주제로 나갔고요. 원불교학과가 궁금하고 알고 싶고 함께 하고 싶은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과 2학년으로 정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은요. 개막식을 하고요. 오리엔테이션과 아이스 브레이킹을 통해서 학생들 그리고 지도 선생님들끼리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고요.
캠프의 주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 어서와 원불교학과는 처음이지, 이 시간에는 원불교학과 교수 교무님이신 현산 고원구 교수님께서 원불교학과에 진학을 하기 위해 궁금한 점들을 풀어주셨고요. 그리고 아이들의 서원을 키울 수 있는 특강, 주제 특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인생을 바꾸는 시간 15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이때는 원불교 교무님이면서 전문적인 역할을 하고 계신 네 분의 교무님을 초청을 해서 이 교무님이 어떻게 출가의 길로 갔으며 그리고 현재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자신의 감상을 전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번개교당에서 근무하신 문현성님이 오셨고요. 그리고 청소년들이 굉장히 관심 갖고 있는 유튜브 방송을 또 하고 계셔서 아, 교무님으로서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셨고요. 박대성 교무님이 오셔서 명상을 통해서 교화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해주셨습니다. 월간 원광사에 계신 장지혜 교무님이 오셔서 언론사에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주 자신 있게 또 학생들에게 알려주셨고요. 한국예술종합대학교에 계시는 이도하 교무님께서 오셔서요. 애니메이션이라는 걸 통해서 어떻게 사회와 소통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낱낱이 이렇게 전해주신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저녁에 밤미팅이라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이때는 이렇게 같이 캠프를 하고 있는 학생들과 그리고 예비교무, 진행자 그리고 같이 모여서 서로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우리 남산을 잠깐 산책을 하고 시즌 1 때도 이어서 했었는데 UCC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주제는 내가 만약 출가를 했다면 무엇을 하고 싶고 또 어떤 재능을 길러서 나와 세상을 위해 행복하게 살고 싶은지를 상상을 통해서 UCC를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직접 학생들끼리 콘티도 짜고 그리고 직접 촬영도 하고 그리고 편집도 직접 해서 이를 같이 공유하는 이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렇군요. 교무님, 이번 진학 캠프를 마친 이후 전무 출신이 되면 더 많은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 알게 됐다는 청소년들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의 진학 캠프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계실까요?
진학 캠프뿐만 아니라 지금 교정원 교육부에서도 신성의 훈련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청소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어디든 언제라도 직접 찾아가서 전무 출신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이런 역할들을 꾸준히 하고자 합니다. 진학 캠프는 원불교학과에 대한 문턱을 너무 높이 생각하는 학생들에게 조금 낮출 수 있도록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는 캠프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원광대학교에 원불교학과가 있고 그리고 원불교학과를 통해서 출가의 길로 갈 수 있음을 잘 알려주기 위한 캠프인데 사실은 현장에 계신 교무님들도 청소년들에게 출가의 길을 권하기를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무 출신의 서원을 키우며 원불교의 미래 인재를 발굴하고 있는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의 진학캠프. 앞으로도 진학캠프를 통해 더 많은 청소년들이 꿈을 키우고 서원을 더욱 크게 다지는 기회를 만나기 바랍니다. 교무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